안녕하세요. 미아리인택입니다. 오늘 오후에 운동하러 올라왔습니다. 지새끼도 잡을 겸 그 불암 산떡 지새끼 있습니다. 오늘, 오늘도 재밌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아유, 아유, 지새끼 요거, 아유, 요걸, 아유, 아유. 제가 왜 불안, 불알이를 이렇게 자꾸 방송에다 찍고 욕하고 하는 이유는요, 단지 내 돈하고 우리 동생 재수씨 돈만 불알이가 주면 돼요. 뭐 자기가 뭐 어느 유튜브 방송에서 봤더니 뭐 내 줄 돈 있으면 휴지 사서 똥 닦는다고 그런 소리나 하고, 똥 닦으라 그러세요. 아, 나 걔 네 시간 동안 입술 부러뜨면서 앵벌이 하려고 찍찍대는 거 보면은 참 불쌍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고 용서해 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럽니다. 저도 사람인지라. 근데 걔는 인간이 아닙니다. 인간이 아니고 뭐라 그럴까, 짐승의 탈을, 아, 쥐새끼의 탈을 쓴 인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나쁩니다. 내 몸이 아파서 병원비도 가까스로 내고 나왔는데 그 돈을, 아니 한 달에 십만 원씩 십삼 개월 갚는다는 소리가 말, 그냥 안 갚, 안 갚는다는 소리겠죠. 다 이해하고 있습니다. 내가 걔가 민간인이고 진짜 열심히 노가다 뛰고 열심히 부수입이 없으면, 수입이 없으면 십만 원씩 갚으라 그럽니다. 어렵기 때문에. 근데 돈이 그렇게 후원금도 들어오고, 근데 왜 안 갚는, 안, 아니다. 받을 생각도 없습니다. 뭐, 뭐 친구들 통해서 얘기 들어보니까 절대 안 갚는데요. 갚지 마요. 안 갚아도 돼. 지새끼. 응? 그냥 남한테 구걸이나 하고, 응? 왜냐면 그 새끼가 지금 돈 버는 게 전무산 때 광고 막 아가씨 구하고 여종원 구함 월수입 이백, 이 풀칠하는 것보다 낫잖아요, 지금 수입이. 정말 불쌍한 놈입니다. 아유, 그 지새끼요. 잠깐 지새끼 한 일 분만 잡고 가겠습니다.
에휴, 이거, 에휴, 지새끼. 야야, 정신 차려, 이 씹새끼야. 인벌이 하려고 찍찍대지 말고. 왜 이렇게 찍찍대냐? 입술 빨개 가면서. 아유, 아유, 아유. 아, 정말 한심한 놈입니다. 아유, 간만에, 간만에 운동했더니 아까도 한 삼십 분 운동했거든요. 이제 좀 숨이 조금, 조금 밀려오네요. 앞으로 옥상 올라와서 이렇게 운동하면서 유튜브도 찍고 동영상도 찍고 재미난 이야기도 해드리고. 아, 아까 뭐 아는 사람한테 전화 받아서 그러는데 또 죽어도 안 갚는다고 막 했질 했나 봐요. 아휴, 참, 아휴, 아휴, 정신 차려, 씨새야. 아휴, 요거, 요거, 아유, 요거, 아야, 에휴, 쌍싸대기를, 씹새끼, 요걸. 에휴, 야, 불알아, 언제든지 와, 이 씨발놈아. 자신 있어, 나는. 이 존만한 새끼. 또 얼마 전에 나한테 존내 말했어요. 미안하다고, 뭐 유튜브 하는데 얼굴은 때리지 말라고 이러고 있더라고, 이러고. 그냥, 아유. 그래서 이거 엘보로요, 엘보로 그냥 두 방 냈더니 그냥 삑 뻗더라고요. 다 증인이 있습니다, 미아리. 선배 가게에서 그랬으니까. 아유, 하여튼간 제, 제가 요 운동 끝내놓고 샤워하고 저녁밥 먹고, 음, 뭐 남들이 그러더라고요. 진단서 한번 보자고 거짓말 아니냐, 뭐 간암 걸린 게 뭐 거짓말 아니냐, 뭐 돈 받으려고 쇼하는 거 아니냐. 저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. 또 제주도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. 우리 동생 전 마누라도 사업을 안 맞을 수 했거든요. 근데 망했어요. 단돈 백만 원, 십만 원도 아쉬운 판에 전화번호 없애고 그 똘마니들 시켜서 제 댓글 달면 삭제하라고 그러고, 그 인간, 그 지새끼, 그거 이 근본도 없는 새끼. 에휴, 씨양놈의 새끼야. 야, 에휴. 그럼 이만. 아, 잠시. 야, 불알아, 너 자신을 알라.